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입니다. 삼 장 팔 절, 구 절 두 절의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지난해부터 쭉 한 네 달, 세 달, 네 달 정도 주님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어, 무얼 감사해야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얼 감사해야 하나, 무얼 감사해야 되나. 하루에도 한 다섯 번 이상 저는 요새 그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금요 예배를 준비해야 되니까 뭘 감사해야 되나 제가 찾고 찾아야 거기에서 보화를, 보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뭘 감사해야 되나 찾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뭘 감사해야 되지를 한번 이렇게 숨은 그림 찾기처럼 찾아보세요. 그래서 어, 새로운 걸 좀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익숙한 것도 물론 뭐 내가 숨을 쉬는 것 감사, 요거 익숙한 거죠. 뭐 자주 듣던 얘기인데 오늘은 그 무얼 감사해야 하나, 그러면 여기에 답은 뭐냐면 저에게 주신 마음 이런 거예요. 어, 이게 사도 바울이 오늘 어떻게 감사할까, 어떤 감사로 보답할까 이런 물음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명확하게 감사하라. 뭐라고요? 명확하게 감사하라. 이게 뭐냐면 우리가 걱정이나 염려를 해도 내가 뭘 걱정하는지를 명확히 찾으면, 아, 내가 지금 저기 주머니에 저기 동전이 없어서, 호주머니에 현금이 없어서 걱정했구나. 그러면 이게 저금통을 열어가지고 그 주머니에 동전을 넣어놓겠죠. 내가 요즘에 외모 때문에 걱정이구나. 외모가 좀 그래서 뭐 이렇게 로션을 바르든지 운동을 하겠죠. 그래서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도 그걸 명확하게 하면 해결점을 좀 찾으려고 이렇게 명확해져요. 그게 뭔, 그게 분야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 감사를 할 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거 감사. 다음 날도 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숨을 쉬는 거 감사. 그 다음 날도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숨을 쉬는 거 감사. 그러면 이게 하면서도 스스로 이제 이 감동보다는 너무 좀 이렇게 거기에 익숙해진다 그럴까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감사할 때 분명한 그 근거를 가지고 분명한 그런 어, 내용을 가지고 주님께 감사한 것을 이게 말씀드릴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좀 어린아이처럼 감사함을 찾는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감사함이 하나 발견되잖아요. 여기서 감사함이 작은 게 감사 게 발견되잖아요. 그러면 이 작은 거하고 요 작은 거하고 요 작은 거가 선으로 이어져요. 이렇게 감사가. 그래서 감사가 예전에는 일 차원적이었다면 이제 이 차원이 되고 그다음 삼 차원적으로 풍성하게 다가옵니다. 염려도 그렇잖아요. 아휴, 호주머니에 돈이 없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허리가 아파서 걷지도 못하겠는데 하면서 건강과 경제적 상황과 인간적인 갈등이 혼합, 혼재해서 그게 스트레스로 염려와 걱정으로 확 밀려와요. 그게 원래 낱개로 돼 있었거든요. 원래 해결을 할 수 있었어요. 동전을 하나만 넣으면 되는 거고, 허리가 아프면 가서 어 이렇게 허리 운동을 해서 코어 근육을 만들면 되는 거고, 관계가 안 좋으면 가서 미안하다고 고백하면 되는데 이거를 섞어 놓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부족해서 연약해서. 그래서 혼돈 가운데 염려가 엄청 커지죠. 사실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닌 염려일 수도 있어요. 작은 걸, 오늘 밤 내 영혼을 부르시면 너가 준비한 게 누구의 것이 되겠냐. 그 관점으로 보면 사실 내가 했던 염려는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그 염려 왜 하고 있니? 이럴 수도 있을 정도의 염려일 수 있다는 거죠. 좀 아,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염려를 제가 공감 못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러니까 저부터도 그걸 이제 발견해야 돼요. 내가 염려하고 있는 게 하나님의 관점으로는 큰 염려가 아닐 수가 있겠다. 그래서 그걸 이제 조금씩 내려놓는 거죠. 한 번에는 안 되겠지만 감사도 명확하게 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뭘 감사해야 되나요? 지금 내가 어떤 걸 감사해야 되나요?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찾을 때 이게 무엇을 감사해야 되나? 감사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라는 이, 이, 이런 관점을 주시고 나서는 이렇게 됐어요. 명확하게 감사를 했다간 큰일 나겠다. 왜냐하면 주님 내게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그날 만약에 감기가 걸렸어. 이게 뭐람? 예를 드는 거예요. 아, 오늘따라 내가 왜 이렇게 보너스가 이렇게 만 원이 들어왔지? 근데 세금이 십만 원 나왔네? 이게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상황에 명확하게 감사하려고 했다가도 된통 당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 마음에는. 풀어가는 거예요. 저 마음속에서. 그래서 주님 주시는 명확하게 감사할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도 아니에요. 영 번째는 뭐냐? 여러분 다 뭐 눈치채셨겠지만 우리의 형편과 상황과 나에 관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에 관한 감사를 시작을 해야 돼요. 그게 몇 번째 순위라고요? 영순위. 영순위. 일 순위는 이제 좀 이따 있는데 이 영순위가 준비돼야 돼요. 성경에 감사하고 가장 많이 밀접하게 갖다 붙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분의 선하심을, 그분의 인자하심을 묵상하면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이게 서른일곱 번인가 굉장히 많이 등장해요. 요, 요, 요 감사가 성경 전체를 뒤지면 감사가 예를 들어 백오십 번 나오면 거의 한 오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가 여호와께 감사해요. 이거는 원초적인 감사예요. 원초적. 원초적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좀 죄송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눈 감고 호흡이 끊어질 때 이 감사가 되는 거예요. 그때는 건강의 문제로 감사할 수 없잖아요. 왜냐면 나는 이미 기력이 쇠했으니까. 금전적, 어떻게 내가 누웠는데 그 금전의 문제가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지금. 외모 이미 뭐 주님 나라 갈 때쯤 되면 많이 상했겠죠. 그런 게 아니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감사할 수 있는 게 영순위. 그 분명히 환, 환경이 나를 공격해요. 내면에서도 막 올라와요. 그런데 이 부분 역대상이나 예레미야를 특별히 제가 발췌했어요. 시편엔 정말 많고요. 우리 성도님들 시편 백삼십육 편 다 읽어봤잖아요. 엄청 많잖아요. 근데요, 이 원초적인 감사, 이 근본적인 감사, 이 근원적인 감사를, 이 영순위의 이 감사를 무얼 감사해야 되나 할 때 먼저 요거를 꼭 붙드시고 시작을 해요. 그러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야 에스겔이 집 떠나온 제사장으로서의 감사가 가능한 거고, 다니엘이 고향 떠나온 어, 포로 신분의 총리로서 감사가 가능한 거고, 그래야 다윗이 아들에게 쫓길 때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묵상할 때 겨우 감사한 거예요. 쉽지가 않지만 환경과 상황은 우리를 감사하도록 내버려 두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영순위, 이건 반드시 붙들어야 됩니다. 이거는 격변하는 세상 속에서 자칫하면 잃어버릴 수 있는 그 감사의 코드를 어디다가 꼽아야 될지 알려주는 거예요. 코드잖아요. 코드. 코드를 꼽아야 계속 공급이 되는데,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사를 명확히 하고 싶다서, 싶다고 건강에 꼽았다가 경제적인 거 꼽았다가 여기다가 꼽았다가 그게 달랑달랑 달랑달랑 거릴 때가 많다고요. 저도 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심, 주, 주님의 귀, 거룩하심, 인자하심, 거기에 첫 번째 뿌리를 쫙 내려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주, 하나, 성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코드를 꽉 꼽았던 거예요. 예수님도 막 뺨 맞고 침 뱉음 받고 놀, 막 조롱하고 막 공격받을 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거예요. 이게 영순위예요. 영순위. 이 영순위가 우리 속에 명확하게 돼야 돼. 이거를 어 이렇게 뭉뚱그려 생각하기보다 이거를 계속적으로 전략적으로 묵상을 해야 돼요. 오늘도 제가 그, 그랬어요. 그 이제 게이트볼장 가서 전, 전도하면 어르신들 중에 막 <laughs> 이게 자랑하는 분들도 <laughs> 있으세요. 그래서 이게 제가 잘 들어드려야 돼요. 자랑하는 거 막. 근데 자랑하는 거 듣다 보면 제가 어떻게 돼요? 좀 스스로 좀 누추해질 때도 있, 있겠죠. 나는 뭐 이렇게 살고 난 이렇게 이 정도 사람이야 이렇게 하시는 어르신을 만나면 제가 주눅이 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속에서. 근데 뭐 다른 게 아니라 나는 그, 그러한 어떤 어, 화려한 삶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나는 화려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그런 나를, 연약한 나를 돌아보고 계시지, 살펴주고 계시지를 묵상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그걸 잡는 거예요. 그걸 잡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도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 아, 어렵지만 쉽진 않죠. 어둠이 싹 장악을 하려고 하죠. 근데 그때 주님의 선하심을 계속 묵상하는 거예요. 인자하심, 탁월하심, 능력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일 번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일 번. 영, 영은 이거예요. 영, 영순위는 이건데요. 일 번이 뭐냐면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하다. 이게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성도의 기업의 부분. 여러분 그, 그거 아세요? 그 이만한 그림을 막 천 개 정도 조각내면 퍼즐이 되잖아요. 우리는 그 퍼즐의 다 주인공들인 거예요. 내 퍼즐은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우리를 합당하게 해놓으셨어요. A부터 Z까지 있다면 우리 안 집사님에게는 A를 주셨고, 우리 뭐 장장로님에게는 Z를 주셨고, 우리 신권사님에게는 뭐 저기 Y를 주셨고, 어떤 분에게는 D를 주시고. 성적 아니에요. <laughs> 성적이 아니라 그 부분 부분 부분을 다 하나님의 기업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의 영역들을 다 주셨어요. 근데 근데 그거를 머릿속으로 그냥 그렇나 보다 그런 게 보단 그 얻어봐야 되는 거예요. 얻어봐야.
제가 오늘 얻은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전도하다가 했어요. 제가 이제 칠남매잖아요. 뭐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칠남매가 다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어르신은 이제 가정 간의 갈등을 토로하실 때 제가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수를 믿으니까 형제 간의 섬김으로 회복이 되더라고요. 간증이 되는 거죠. 성도의 기업의 부분인 거예요. 그게. 그게 하나의 부분. 화목. 물론 트러블이 있을 때도 있죠. 그러나 예수의 보혈로 용서하고 회개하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묵상하다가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복되게 하신 영역들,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하신 부분이 명확하게 떠오르셔야 돼요. 무엇을 감사해야 되나? 그 명확해진 걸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뭐 손쉬운 예는 내가 예수님 믿어 담배가 끊어졌다, 술이 끊어졌다, 도박이 끊어졌다, 악한 영이 끊어졌다, 더러운 삶이 끊어졌다, 선한 삶이 회복됐다, 복된 삶이 회복됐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쓰임받았다. 이런 간증들이 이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 첫 영 번째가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 그분을 묵상하는 것. 두 번째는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자녀된 것. 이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사도 바울은 나에게 직분 주심을 감사하다는 거예요. 이거를 명확하게 했어요. 어떤 분은 저기 목사님 그 막 힘들죠? 이러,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한테 <laughs> 목사님 힘들죠? 그래 저 위에서 하시는 말인 건 알지만 그때마다 대답을 제가 침을 한번 꿀꺽 삼키고 겸손과 담대함으로 네, 세상 일 안 힘든 게 어디 있어요? 다 힘들죠. 근데 목회자는 힘들지만 복되고 즐겁고 기쁩니다. 그러면 원하던 답이 아니던 분이 이래요. 아유, 본인이 만족하면 됐죠. <laughs> 뭐, 뭐, 얼마나 내가 저기, 저기 괴로운 표현을 하길 원하셨는지 <laughs> 본인이 만족하면 됐죠. 그러셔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여러분 직분을 어, 귀 누리세요. 저는 지금도 전도는 하긴 하지만 제가 전도사 때 정말 전도 많이 했어요. 직분이 뭐니까 전도사. 뭐 샬림 엄마는 그때 뭐 제가 전도사 때 연애를 했나 그때 알 거예요. 주말이면 토요일이면 꼭 전도하라고 해요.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원래 뭐 해야 돼요? 네 시간인데 전도라는 거예요. 지금은 토요일 날 애들 학교 안 가는데 저는 그때 애들 학교 갔었거든요. 그러면 내 사비로 요구르트 백 개, 저기 코코 초코파이 백 개 딱 해가지고 학교에 딱 가는 거예요. 그때 제가 스물 한 네 살밖에 안 됐어요. 스물네 살에 중고등부 전도사 처음 했거든요. 스물세 살에. 스물네 살, 세 살이면 젊, 젊죠. 어리잖아요.
학교에, 고등학교에, 안양고등학교 딱 가는 거예요. 창문에서 우리 전도사님 오셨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얼마나 기, 원래 부끄러운 건데 얼마나 기분 좋은지. 근데 또 안양공고 애들 얼마나 세, 막 세요 공고 애들은 막 이러는데, 근데 거기서 이렇게 나눠주면 또 양이 돼요. 얘네들이 막 이런, 이런 애들이 막 주고. 저는 그 직분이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 어떤 주님 주신 직분, 전도사님, 권사님, 장로님, 선교사님, 집사님, 또 학생이라는 것도 직분이죠, 교회 안에. 이런 직분을 무엇 내가 기-, 감사해야 하나? 그 직분을 명확히 감사할 수 있게 축복합니다. 세 번째, 뭘 감사하라고 기록되냐면 너희에게 공동체를 주심을 감사하라 그래요. 공동체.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뭐로 부르심을 받았더니 한 몸으로. 우리 부부만 한 몸이 아니라 골로새서 기준으로는 이 성경 안에 부부만 한 몸이라고 표현된 게 아니라 교회의 지체를 한 몸이라고 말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먼저 하나님의 선하심을 묵상하다가 자녀 삼아 주신 성도의 기업을 안게 하심에 감사하고, 내게 자녀뿐 아니라 직분까지 주심에 감사하고, 교회를 돌아보니 공동체가 있음에 감사한 거예요. 아, 우리 새생명교회 지금으로는 이제 무리가 뭐 지금 이게 백 명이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백 명이 안 되지만 단단한 그런 다윗의 그 물맷돌에 담긴 그런 존재가 되면 좋겠어요. 견고하게 서로 연합하는 거죠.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걸 감사해라. 여러분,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제가 기억이 안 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평생 늘 교회를 감사했어요. 제가 떠나온 교회, 소요산의 성암교회, 동두천의 성암교회 다녔었거든요. 성암교회, 동두천. 그리고 정릉의 정릉중앙교회, 길음동의 평화교회, 일산의 든든한 교회, 뭐 오산의 여기 생명수교회, 지금 저기 안양의 교회, 뭐 여기 동탄의 교회, 또 우리 새생명교회, 어느 교회를 만나든 저에게는 감사함이었어요. 진심이었어요. 때로는 공동체 간에 교감이 안 되거나 갈등이 있거나 어려움이 물론 있었겠지만 그 속에 주님이 주신 지체로 인한 감사가 더 컸어요. 주님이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늘 복에서 복을, 복에서 복을 이어갔습니다.
뭘 감사해야 되나? 하나는 하나님의 선하심, 두 번째는 그런 나를 자녀 삼아 주심, 직분 주심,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 주심을 감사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혹시 잘 한번 기억해 보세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을 때 무심코 들어오는 다양한 생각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머릿속에는 일 초에 한 백 가지 생각이 순식간에 지나가요. 나는 몰라요. 스스로는 몰라요. 순간적으로 한 백 가지, 이백 가지가 싹 지나가는데 내 그 겉, 겉에 있는 그 내 지식이, 내 기억이 하나를 붙잡는 것뿐이에요. 여러 감정 속에서, 생각 속에서. 그때예요. 바로 그때예요. 그 순간 감사의 시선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 순간 뭔가 우리가 생각을 하고 감정을, 감정에 잡히고 생각을 잡고 그래요. 그때 감사의 시선을 살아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엄청난 주파수가 있어요. 우리 여기 지금 이 공중에 주파수가 몇 개 정도 다닐까요? 엘티이, 파이브지, 쓰리지, 뭐 고주파, 저주파, 뭐, 뭐 에프엠, 에이엠, 뭐 무선 통신, 무슨 통신에서 이게 그쵸, 안지사님 여기 전파 엄청 돌아다니는 거죠? 안지사님 그거 옛날에 하셨거든요. 그런 거 막 다 하셔서 엄청 돌아다녀요. 근데 그 속에서 우리가 감사의 주파수가 뭔지를 거기에 잡히게 해야 돼요. 주님, 내가 감사의 주파수를 거기에 잡히고 거기에 고정되게 도와주세요. 이 감사는 내가, 내가 감격을 해야지 하는 게 감사가 아니에요. <laughs> 내가 감동을 받아야지 감사를 하지. 그거나, 그거는 너무 이제 동물적인 감사예요. 내가 감동받고 내가 감격해야 감사하는 거. 그런데 물론 감동받고 감격하면서 감사하면 좋겠죠. 그게 제일 좋은데, 그런데요, 적극적으로 우리가 보화를, 보물을 찾을 때 흙, 흙덩이를 막 캐잖아요. 흙덩이를. 그러지 않을까요? 금광 가면 금이 막 바깥에 있고 금 바깥엔 다이아몬드가 있고 다이아몬드 바깥에 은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 금을 캐려면 그 바깥에 막, 막 더러운 걸 다 파내야 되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무얼 감사해야 하나 탁월하게 보물을 캐내는 것처럼 감사를 캐내셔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절박한 시, 시간을 지나면서도 계속 계속 감사의 물음표가 올라오셔야 돼요. 뭐가 올라와야 된다고요? 감사의 물음표. 뭘 감사해야 하지? 이렇게. 그러면서 이를 지금은 아니네 <laughs> 이러지 마세요. 감사의 물음표를 주님이 무얼 감사해야 하지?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서 어, 우리 이랬잖아요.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하지? 이런 물음을 가졌을 때 끝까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찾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 감사할 만 이게 좀 녹록하고 평온하면 슬금슬금 찾을 수 있어요. <laughs> 감사할 거. 이것도 감사, 뭐 저것도 감사, 이것도 감사. 그런데 이게 위기 가운데 아주 그냥 긴장되는 순간, 그때 누구보다 감사의 물음표가 올라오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감사의 보화를 탁 캐내서 능력 있는 기적이 일어나는 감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시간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